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아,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과 일 분 교리를 하기 위해 돌아온 모세 신부님이에요. 지난 강의에 일 분 교리라고 당당히 얘기했는데 육 분이나 얘기해서 많이 놀라셨죠? 음, 놀라지 마세요. 앞으로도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왜 일 분 교리예요? 음, 묻지 마세요. 그런 거는 만드는 사람 마음이니까요. 그래요. 우리 기억나시죠? 우리의 두 친구 밥과 릴리라는 친구가 이 그림에 함께 해줄 거예요. 지난 시간에는 뭘 배웠죠? 음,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은 어디에서 왔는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어디에서 왔는가? 라는 질문으로 시작했었어요. 어디에게서, 누구에서 왔죠? 하느님에게서 왔어요. 창조라고 했죠? 이 세상과 우리는 피조, 창조된 존재들이다. 자, 아니 그럼 궁금하다는 겁니다. 뭐가 궁금한가? 왜 만드셨나? 이 세상과 우리를 왜 만드셨을까? 바로 오늘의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왜 있는 거예요? 라는 질문이죠. 그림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림을 보니까 밥과 릴리가 무엇을 타고 있나요? 비행기를 타고 있죠. 아하, 그러면 하늘에 있겠구나. 그쵸? 하늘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나요? 산, 바다, 나무, 저기 물고기도 보이네요. 그쵸? 비행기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비행기 타보셨죠? 비행기에서 땅을 내려다보면 사람도 정말 조그맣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산과 바다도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더라고요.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 이 번 질문이에요. 우리는 왜 이 세상에 있는 건가요? 라는 질문이었죠. 우리 카톨릭 교회는 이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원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있는 거야. 원하셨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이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는 이런 구절이 있어요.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자체이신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렇게 우리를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언제나 행복하기를 바라시죠. 자, 그럼 알겠는데, 그쵸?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쵸? 세 번째 질문이에요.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밥과 릴리와 함께 보았던 이 세상을 보면서 알 수 있답니다. 이 세상 곳곳에 새겨두신 그분의 흔적을 통해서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해, 달, 별, 하늘, 바다, 땅, 나무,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동물들, 또 옆에 있는 사람들까지 사랑으로 창조되었기에 아름답게 그 사랑을 우리가 간직하고 있고 우리는 이 세상을 보면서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도 우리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느 날 바닷속에 물고기들이 말했다고 합니다. 인간들은 우리가 물이 없으면 살 수 없다고 하던데 도대체 물이 뭐야? 우리는 본 적이 없잖아. 그래서 그들은 지혜로운 어른 물고기를 찾아가서 물이 무엇이에요? 하고 물어봤던 것이죠. 좀 가르쳐 주세요. 그랬더니 어른 물고기가 웃으면서 대답했다고 합니다. 너희가 지금 물속에 살고 있잖아. 우리는 하느님 없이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어요. 도대체 하느님은 어디 계세요? 라고 묻지만 사실은 하느님 안에서 살고 있는 것이죠. 하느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네, 오늘은 우리는 왜 이 세상에 있는지, 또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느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원하셨기에 우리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와 이 세상의 모습을 보고 하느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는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나요? 라는 질문으로 함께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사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는 초등부, 중고등부 친구들, 잊지 말고 주일 대송 바치시기 바라고 마친 기도로 영광송 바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